한번 쳐.
오늘은 형 그럼 뭘 먹을까요? 우리가 고민하다가 이게 나온 지 좀 됐어요, 솔직히. 신라면 볶음면.
나는 오늘 여기 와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이게 좀 나온 지 됐는데 사람들이 좀 많이 먹어봤다고 하고, 근데 저도 안 먹어봐서 한번 오늘은 이 볶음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했고요.
응. 응.
저희는 약간 오늘은 형이 옛날부터 얘기할 때 있잖아. 형 우선 우리 얘기합시다. 아니 저거 양파.
어떤 거? 양파?
양파를 형이 원래 짜파게티도 양파를 볶으면서 하는 거 있어서 우리 약간 볶음면이니까 그런 느낌으로 이 파기름이에요.
그렇지. 어.
이게 요리 치트키. 제가 요즘 이게 좀 이것도 약간 핫한 거라서 제가 한번 사봤거든요. 갖고 와봤고, 이게 파맛기름, 이게 또 불맛기름인데, 저희가 이건 파맛기름은 식용유 대신해서 한번 이게 파기름 내기 그러니까 한번 할 거거든요.
요거는 불맛 기름이랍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고, 요건 맨 마지막에 다 끓이고 난 다음에 불맛을 내기 위해서 한번 더 돌려주는.
<laughs> 세상 좋아졌어요.
그래서 예, 그러면 한번 이따가 한번 저희가 이걸 활용해 보면서, 그럼 어떻게 형 기름도 둘러야 되죠?
알겠습니다. 일단 네, 기름부터 두르고,
형이 둘러주세요. 이게 가운데로 몰립니다.
자, 요 정도 넣고.
튀기는 거 아니죠, 형? <laughs> 벌써 파!
아니에요.
이게 장난 아니에요. 형, 그죠?
야, 신기한데?
신기하죠? 이건 이제 양파를 우선 볶고,
어? 자, 파맛기름.
양파를 먼저 살짝 볶고, 오, 벌써.
네. 양파를 좀 먼저 볶고.
양파를 볶고,
아, 이 소리 들리십니까? 자, 양파가 어느 정도 갈색 빛깔로 익어가지고, 아우!
제가, 물은 적당히 부어주세요. 우리 4개 끓일 건데,
가만있어 봐. 한 개.
아직 아니요. 이게 2리터니까, 이거 다 원래 끓일 때, 버릴 생각일 때는 다 넣으면 되는데, 아니요, 봐봐, 까봐.
아니, 다는 너무, 한 요 정도?
더 넣어야 돼. 이거 지금 2개뿐이 아니에요.
아, 그래?
더 넣어야 되지.
하나, 둘, 셋, 넷.
더 넣어야 되지.
아, 우리 네 개 끓이지?
이거 한 3분의, 좀만 더 넣어야 돼. 왜냐면 4개를 끓이고, 끓고 난 다음에, 딱, 아니, 이 정도에서 됐어요.
그치. 야야, 그만 넣어.
이제 우리가 1.5리터 넣는 거야.
그렇지. 화력을 조금 더 올릴까?
아직 안 올린 거예요? 조심해요.
야, 이거 불 나오는 거지? 확실히?
우리 뭐 할 거야? 이거 까고 있어야죠.
까고 있어야지.
이거 까고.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획기적이다. 이 불맛 기름 같은 경우에는.
그죠? 좋아요.
신기하네. 이게, 아니, 원래 이렇게,
형, 말 확실해. 원래 이런 게 아니에요, 형. 불 세게 한 거래요.
이게 제일 세게 한 거예요.
제일 크게 돌린 거야? 응.
야, 이 끓이려면 아직 한참 더 있어야 돼. 그래, 넣자.
와, 이거 되게 귀엽다. 와, 되게 귀엽다. 와.
자, <laughs> 형 잠깐 젓가락 하나 줘봐.
<laughs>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손으로 못하겠고. 아, 이거 되게 귀여운데?
숟가락으로 해봐. 숟가락 거기 있지?
형 이거 되게.
떠봐봐.
야, 이게 <laughs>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laughs>
이거 하나는 버릴 거니까. 아니 다시 돌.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이게? 이야,
이게 안에 들어가는 건조 소세지 같은데. 야, 신기하다.
희한하네. 아, 귀엽다.
아, 근데 배고파 죽겠는데 언제 끓어? 아.
가스 너무 밑에 있어. 그냥 마치 돌을 좀 깔고 놨어야 돼. 이 공간이 너무 커. 가스가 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봐봐.
가스가 없는 것도 피디님 가스 충전 안 하신 거예요?
전혀 이해를 못하겠다. 불이 한 번 안 꺼져. 왜 뜨거운 거야?
됐어.
아, 좀 줄여봐, 줄여봐, 줄여.
그래서 아유, 저절로 올라가.
됐어.
갑자기 판이 바뀌었어요.
<laughs>
네, 저희가 돌발 변수. 그래서 아까 다행인 거는 물이 끓고 어설프게 가스가 떨어지기 전에 면을 안 넣었다는 게.
아이, 참. 그렇지.
면을 넣었으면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날 뻔했죠. 네.
저희는 또 재료 사러 또 피디님이 또 혼자 왔다 갔다 하시고.
그렇죠.
아, 그냥 불 끓고 있어요.
자, 이제, 잘 끓고 있어요. 이제. 자, 투하. 면. 딱 2분.
형, 4개를 따로 놔요. 사이즈.
야, 4개 충분하다.
아, 4개 넣으니까 그러지.
5개는 조금 힘드네.
이게 그러니까 볶음면이니까 그나마 국물이 좀 적어도 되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어? 그렇지, 그렇지.
형,
분말 스프는 맨 마지막에 넣으라고 돼 있네.
우리는 이게 왜냐면 졸이는 거잖아.
응.
물을 안 버릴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해도 돼요.
분말 스프?
응. 짜장 졸일 때랑 똑같이.
그럴까? 난 2개를 한꺼번에 까서.
저도 한꺼번에 깠어요. 넣을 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좀 짤 것 같아.
아니, 다 넣어, 다 넣어. 볶음면이니까.
아, 그래?
응. 형, 이거, 이 판 좋다.
야, 이거 면이 금방 익는다. 어?
이거 뭔가 요거 때문에 뭔가 좀 매워 보이는데?
야, 이 신자가 더 커졌어.
귀엽지, 귀엽지, 귀엽지?
<laughs> 어?
와, 이거 대박이다, 형.
아니, 겁나 커졌어. 아까 되게 조금 했는데. 야, 이제 됐어. 이거 면 다 익었어.
아, 국물이 너무 많다. 국물이 아닌 것 같다.
아니요, 아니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왜 저렇게 해갖고
이 정도면.
물 버리고 해서 이씨.
네? 그래서 이제 불 꺼도 되겠는데요, 감독님?
아니, 불은 형이 끌 거예요.
아, 그래?
나한테 물어봐.
<laughs> 형, 불은 형이 꺼야지.
본인들이 먹을 드실 거니까 본인들이 알아서 해.
자, 이제 끄자, 끄자. 불. 안 돼, 안 돼.
형, 그쪽에서 그쪽에 불 끄는 거는.
아, 뜨거.
형, 우리 이제 그럼 먹어봅시다. 그러면 저희 한번 형이 좋아하네요.
아.
<laughs> 귀여운 신짜.
어묵이야? 아니면 소세지야?
모르겠어요, 형.
근데 형 이거 약간 매콤한데?
맵지? 매울 것 같아.
근데 맛은 있다. 근데 한 이 정도 우선 해놓고 나머지는 저 불맛을 한번 넣어놓고 먹어봐야겠어. 우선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볶음면.
자, 이렇게 귀엽게 신자를 이렇게 앞에 얹어서. 신자는 아무 맛도 안 나네. 어때? 맛있어? 아, 뜨거.
이건 맵진 않고 요즘 <clears throat> 오늘 처음 먹는 좀 약간 단 느낌인데요. 그죠? 맵진 않고 약간 달지?
어우, 매워. 맵긴 한데 단맛이 되게 많이 난다. 라볶이. 그러니까 맵단, 맵단. <clears throat> 맵단 짜는 아니에요. 짜진 않아요.
와, 김치랑 먹으니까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라면은 김치죠. 형.
맛있어요. 왜?
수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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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
왜? 불맛 기름? 나 한 젓가락만 그냥 먹어.
아까도 그냥 먹었잖아요. 한 젓가락만 그냥 먹어요. 주무세요.
아니, 난 불맛을 하도, 하도 많이 느껴봐가지고. 야, 이것도 기름 색깔이 빨갛네.
이제
향기 나는. 어디 봐봐.
형, 냄새 맡아봐.
이거거든. 야, 이거 기름 좋다, 이거.
네.
응?
형, 이게 요리 치트키야, 진짜. 오늘은 나도 요리사야.
야.
감독님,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 불맛.
자, 맛있게 드십시오. 별로 안 남았다.
빨리 안 풀면 제가 다 먹어요. 형, 이만큼 먹고 내가 긁을게. 됐죠? 그죠? 불맛이 확 진하죠? 저렇게 불맛 낼 필요가 없어요, 이제.
어디 봐봐.
다 긁어 먹어요, 이제. 제가 이만큼 먹을게요.
한번 쳐. 야,
잘 갖고 왔죠? 이 파맛이랑 이 불맛. 잘 갖고 왔어.
이거 불맛 정말 신기하네.
응.
응?
야, 진짜 이거 정말 유명 중식당에서 먹는, 어? 그 맛이 확 올라오네. 야, 놀라운데?
아까보다 맛있다.
야, 이거 진짜 여느 중국집 볶음 짬뽕보다 훨씬 더 맛있다.
저 파맛기름이랑 이 불맛기름, 화유가 큰일 했네요. 맛있네요, 진짜.
그냥 이 자체로만 끓여도 맛이 괜찮은데, 아, 이 불맛기름을 넣었더니, 아, 진짜, 진짜 고급 요리 같아요. 진짜.
<clears throat> 오래간만에 긁어 먹네.
그러네. 그래도 맵긴 맵습니다. 아,
근데
화들짝 놀랄 정도로 맵지는 않고 그냥 땀나는 정도 이렇게.
그냥 어떻게 보면 신라면 약간 졸인 맛? 맵기 정도는?
그렇지. 살짝 아니, 처음에는 아주 맛 좋은 라볶이를 먹는 그런 느낌이었다가 이 불맛 기름이 조금 들어가고 나서는 요리가 확 달라져서 진짜 어느 중국집에서 맛있는 볶음 짬뽕 먹는 그런 느낌이 나요.
맵기는.
불맛 제대로 나는.
여러분, 우리가 가끔 이렇게 그렇게 막 특별하게 다른 거 아닌 이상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새로 나온 제품, 신제품?
그렇지.
신제품이나 아니면 저희가 이거 말고도 제가 또 원래 주문해서 할 만한 게 몇 개 있었어요. 그러니까 팩트체크처럼 이게 진짜 사람들이 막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나오는 그런 첨가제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는 나중에 한번 또 시간 될 때 한번 사서 저희가 한번 낱낱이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해 드릴게요.
그렇죠.
응.
그러니까 일단 라면 자체로만 해도 맛있는데 그걸 약간 응용해봐서 이렇게 먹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라면원정대 민지혁.
윤영민, 좋아요, 알림 설정!
예, 구독! 알림 설정! 다음에 뵐게요.